겨울 바람을 이기는 봄동차를 만들어 볼까요? 봄동차 겨울에만 먹는 게 너무 아까워서 차를 만들었어요. 그러면 일 년 내내 두고 먹을 수 있어요. 추운 바람을 이겨내기 때문에 땅바닥에 바짝 엎드려 있죠. 그래서 더 맛이 달아요. 배추 겉잎으로도 차를 만들 수가 있어요. 먼저 심지는 심지대로, 잎, 잎은 잎대로 썰어서 같은 크기로 썰어줍니다. 그리고 찜통에 올려서 훈김을 살짝 쏠 거예요. 왜냐하면 색이 예쁘게 말려야 되기 때문이에요. 한 삼십 초 정도 놓다가 순이 죽으면 바로 꺼내서 면보를 깔고 널거나 채반에 널거나 아니면 건조기를 이용하면 되지요. 채반에 널릴 경우에는 한 삼 일 정도면 뽀송하게 마르고요. 건조기에다 말릴 경우에는 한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만 말리면 바삭하게 건조가 되지요. 자, 가정에서 하면 전기세 많이 나오니까 겨울에는 야외에다 말리는 것도 좋아요. 야외에다 말리면 더 성분이 칼륨이나 뭐 비타민씨나 미네랄 같은 게 더 추가되지요. 잘 마른, 음, 이 봄동은요, 이렇게 바삭하게 말아지면 이제 덧금을 해줘야 되지요. 요것도 저는 따로따로 했어요. 잎은 잎대로, 순은 순대로. 그래서 이렇게 파릇하게 덧금해진 것을 가지고요, 약한 불에 올려놓고 덧금을 하게 되면 이제 그 봄동차가 만들어지는 거죠. 이렇게 따로따로 해서 색이 이렇게 예쁘네요. 자, 이 봄동차를 그 티백 멸치 다시 팩에다 이렇게 담아 가지고 생수에 우려 넣어 먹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된장국에 넣어서 먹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뜨거운 물을 붓고 이렇게 차를 끓여 마시게 되면 아주 구수한 맛의 봄동 차를 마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밥을 지을 때 콩 대신 한 움큼 집어서 밥물 위에 올리면 맛있는 우거지밥이 됩니다. 봄동밥이요. 그러면 맛있는 양념장을 만들어서 쓱쓱 비벼 먹으면 되겠죠. 싫어하는 아이들이 싫어할 경우에는 걷어내고 따로 해서 주면 됩니다. 맛있게 드세요.